안녕하세요. 수요일 데일리룩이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었어요. 카메라를 하나 살까봐요. 아이폰으로 찍다 보니까 색감이 정말 잘 안 담기네요. 검정색 핸드메이드 코트 입었었고요. 앵클 부츠 신었었고요. 그리고 구찌 horsebit 맸었어요. 오늘 이렇게 입었었고요. 안에 뭐 입었는지 아우터 벗고 가방도 넣고 신발도 벗고 올게요. 짜잔! 오늘 아우터 속에는 이렇게 입었었어요. 블라우스 반팔, 이 반팔이랑 스커트는 모겐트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약간 반짝반짝거리고 털이 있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근데 털이 그냥 빠져요. 그냥 엄청난 힘을 주지 않았는데도 잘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넘버링 목걸이 했고요. 첫 게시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플리츠 스커트 입었고요. 부드럽고 좋아요. 근데 저한테는 길이가 조금 길었어요. 그리고 허리가 좀 크게 나왔더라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올렸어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었습니다. 제 방이 너무 노래가지고 색감은 쇼핑몰에 있는 색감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동지라고 해가지고 집에 빨리 왔거든요. 저 팥죽 먹으러 갈게요. 안녕. 다 먹었어, 아빠? 응. 안녕하세요. 파자마 룩입니다. 이거는 안파에서 협찬해주신 파자마고요. 베이지색에 검은색 줄로 이렇게 있는 파자마예요. 이게 순면이어가지고 되게 바스락거리고 좀 주름도 좀 잘 가는 편이에요. 근데 어차피 집에서 입을 거니까 상관없지만요. 근데 색이랑 이런 띠가 너무 잘 어울리고 이뻐요. 전 이거 커플 파자마로 받았는데 오늘은 제가 혼자 입고 있습니다. 주머니도 귀엽고 비침은 좀 있어요. 근데 집이니까 <laughs> 파자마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저는 여기 뒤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예요. 안녕. 오. 오. 안녕하세요. 목요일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사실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하진 않았는데 코스트코로 장 보러 갈 거여가지고 거기 좀 춥잖아요. 그래서 좀 따뜻하게 입으려고 뽀글뽀글한 털, 안감 무스탕으로 돼 있는 아우터 입었어요. 이거 아우터는 브랜디에서 하루 배송으로 받아본 아우터고요. 이거 협찬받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아크네 머플러 했고 이거는 르에르에서 협찬해주신 조거 팬츠입니다. 이제 밑에 오빠 기다리고 있어서 얼른 나가볼게요. 안녕. <laughs>
어느 부분 질기고 어느 부분 좀 부드러울 거예요. 그래서 부드러운 부분은 사실 의미 부분이라 많지는 않아요.
고개 결을 만들어.
좋은 말이에요. 좀 꾸며야 되는데 너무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다 보니까. 손 씨는 어떠세요? 안 나누면 좀 나중에 후회가 될 것 같아서.
오빠 먹어.
두 개 중에서 엄청 고민 많이
먹여줘.
먹여줄까?
제가 어제 근데 저는 화이트 수트 입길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뜨거워. 아이고. 안녕하세요. 금요일 데일리룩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었고요. 베이지색 타이 블라우스랑 검정색 슬랙스 입었어요. 여기 넥라인은 드레이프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돼 있는 블라우스고요. 여기 어깨에는 이렇게 핀턱같이 밑에 선이 딱 잡혀 있어서 되게 깔끔한 듯 뭔가 디테일이 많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목에도 이게 목 부분이 뒤에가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는 한번 이렇게 매서 뭔가 심심하지 않은 타이 블라우스 입었고요. 바지는 검정색 슬랙스 입었어요. 이거는 밴딩으로 돼 있고 길이감은 저한테 조금 길어요. 그리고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지퍼가 여기까지 올라오고 버클이나 단추가 따로 없어서 좀 많이 먹으면 이렇게 내려올 것 같은데 은근 탄탄하더라고요. 아무튼 지퍼가 여기까지 올라오는 그런 밴딩 프리 사이즈 슬랙스 입었습니다. 이 블라우스랑 슬랙스는 둘 다 브랜디 하루 배송에서 받아본 상품들이에요. 밤 12시 안에 주문하면은 다음날 바로 배송하는 브랜디에서 협찬받은 옷들로 입어봤습니다. 아우터도 입어볼게요. 짠! 아우터랑 가방, 신발 다 착용하였습니다. 아우터도 브랜디에서 하루 배송으로 받아본 자켓 입었고요. 뭔가 부들부들 거리고 어깨가 조금 있는 그런 3버튼 자켓 입었고요. 여기 팔은 이렇게 단추로 열 수 있어요. 안감은 누빔은 따로 없고 그냥 실키한 안감이에요. 좀 저 이런 카멜색 자켓을 갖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협찬받았습니다. 이렇게 입었고요. 오늘 가족들끼리 식사하러 가기로 해가지고 옷을 다시 입었어요. 이렇게 입었었고요. 브랜디에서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에 남겨놓을게요. 더보기에 남겨가지고 꼭 확인하셔서 하루 배송으로 크리스마스 연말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올라갈 때는 크리스마스가 지났겠다. 아무튼 날짜랑 뭐 그런 거 잘 확인하셔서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입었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밥 먹으러 나가볼게요. 안녕.
엄청 피곤해.
이거 켜놓고?
맥주 있죠? 아,
짠!
생일 축하해.
고마웠어.
그대로 먹게?
안녕하세요. 토요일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오늘 all black look이어가지고 형광등 조명을 켰습니다. 색감이 좀 안 이쁘지만 그래도 찍어보겠어요. 이 니트는 브랜디 하루 배송으로 받아본 니트고요. 제가 여름에 이런 회색 라운드 니트를 입은 적이 있는데 그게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비슷한 제품이 딱 하루 배송 카테고리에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같은 거래처였어요. 알고 보니까. 좀 도톰도톰하고 부드럽고 윤액이 엄청 파이지도 않고 그리고 허리 부분 시보리가 엄청 넓어가지고 허리가 되게 가늘어 보이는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검정색 슬랙스 입었고 오늘 크리스마스 룩인데 굉장히 다크 다크하네요. 자, 아우터랑 가방, 신발 다 착용하고 올게요. 이 검정에 파묻히다시피 다 검은색으로 입었습니다. 제가 배꼽 뭐야. 제가 요즘 맨날 입고 있는 검정색 핸드메이드 코트고요. 이거 사실 엄청 길어서 잘 못 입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줄여가지고 딱 기장이 마음에 들어서 요즘 매일 입고 있는 코트입니다. 그럼 저 나가볼게요. 안녕. 지리산 기운을 받으시오.
어흥. 어흥. 안 돼. 이게 이미 해서 안 되나 봐.
아, 그래?
이미 해서 안 돼.
네.
이 얘기가 영상.
맥주 잘 따른 맥주.
고등어장 2인분 나옵니다.
너만 있으면 돼. 메리 크리스마스.